이 반응 속도를 극한으로 올리면은 어, 좀 더 너스가 정밀하게 공격을 안 하면은 피할 수는 있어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은 너스가 조금만 더 정밀하게 때리면은 알파고가, 알파고가 와도 못 때린다 이 소리예요. 어, 오토헤븐을 쓴 거 봐서는 살인마가 썼을 확률이 높고요.
이번 살인마 맞추면 삼천 원.
살인마는 톱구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오, 그 오토헤븐을 쓴다는 거는 쌍, 쌍파나나 아니면은 파나 톱구, 카뷰레터에다가 파나를 쓴 꺽톱을 이용해서 사람을 죽이는 어, 톱구의 확률이 제일 높아요. 톱구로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낮은 확률로 너스의 확률이 있고요.
당신의 여친 이응맨으로 대체되었다.
이응 토구네. 토구도 오토헤븐 나쁘지 않지. 근데 일부러 쓸 정도는 아니었는데. 치료 속도 느려지는 디버프는 없거든. 자, 두 발째. 일단 치료부터 하자. 빨리 빨리. 아, 한 대 맞았고요. 데드하드 썼고 도움닫기를 해도 이거 좋아. 됐어. 아, 헐. 소리 내놓고요. 그래야지 살인마가 사운드 플레이 하기 힘들거든.
초장부터 여길 돈다고? 토구가? 바로 버려야 되는 곳인데. 인성존 아닌데 토구한테 인성존이 되는 곳이에요. 모든 살인마 다 합쳐서 토구한테만. 토구 한정 여포. 이게 런구도 여기 안 통하고 뭐 덕구, 톱구, 종구 다 안 통하고.
살구찜 안녕.
아, 뉴윈드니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무도 여기를 못 도, 해그 상대, 심지어 해그 상대로도 여기 못 돌아요. 그냥 덧 하나만 그리면, 그리면은. 근데 이제 토구 상대로는 완전 여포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상한데. 메리
살구님 너스를 베이지로 바꾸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 말했지. 사정거리 좀 짧게 하고. 이거 안 되겠다. 사람이나 살리는 걸로 해야지. 아, 일단 다 돌리면은 할지도 몰라요. 근데 집중하고 있어서. 아, 아이템 있나 보네. 아이템 있네. 토고 뭐하고 있니? 여기 상자깡 했고요. 나 그리고 상자 하나 플러스 해준, 아, 상자 다 깠다 사람들이. 아, 이거 하나밖에 없다. 근데 요새 이거 상자깡 하면은 폭죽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자깡을 많이 해요. 케이트 댄스는 얘가 쫓기는 것 같네. 아니네. 얘도 폭죽 얻었네 상자에서. 에, 가고 있어봐. 내가 사람 살리고 올게. 아, 너무 먼데? 아, 안돼 안돼. 폭죽 사, 쓰면서 다음에는 사람 한번 살려보자. 됐어. 폭죽 잘 쓰면 좋아. 이거 성능이 괜찮아서 이걸로 사람 살리는 거 하면은 되게 좋아요. 나나나나. 오케이, 루인 터졌고. 오늘 이브 없습니다. 오늘 데바데만 쭉쭉. 하늘 보는 거는 왜 보는지 모르겠는데 하늘 보면은 프레임이 좋아져요. 자, 이 픽도 한 대 맞았고. 빨리 가야죠 이거. 빨리 살려, 살려달라고 지금 파닥파닥 한다. 진화시켜주러 가자. 이렇게 해서 지구는 멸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산타 할아버지가 다 알아서 해줄게. 빨리 치료 붙여야 일단. 그리고 살아나면 돼. 그 풀핀의 근처로 가야 돼요. 아, 근데 이러면은 그 폭죽 플레이 못하는데. 얘가 자가치료가 없네. 큰일났네. 데드하드까지. 시간 최대한 끌자. 자, 여기서 폭죽까지. 자, 타이밍은 한 바퀴 더 돌고 잘 보세요. 여기에요. 사! 아! 개 잘했는데. 어, 사픽 치료했다. 이제 살려 저거를. 저거 살리면 끝나. 살리면은 다 살아날 수 있어. 좀비처럼. 됐어. 그럼 이제 우리의 최초 목적인 죽을 위기에 클로뎃을 살리는 거는 완료를 했거든요. 여기서 나까지 살아나고. 아, 길박했대요. 길박했대요. 사람아, 걱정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한 번도 걸리지 않았어요. 이 잠재력, 포텐셜이 무궁무진하다 이 소리입니다. 이거 페이크 아니야? 이거 들을 이유가 없는데? 유리하다고 판단한 건가? 이거 봐. 자가치료부터. 저거 줘, 줘, 줘. 주건 줘. 저거 줘도 돼요.
주건 주고 세 명 다 치료하면 돼 서로. 이 픽 아직 안 죽었어. 이러면은 상황이 굉장히 괜찮아졌죠. 이 발전기에 네 명 살아있는 상태거든. 됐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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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이거 토고 완전 실수한 거야. 어차피 죽었는데 구석 가가지고 좀 더 뻑이다가 죽을라 그랬는데 아이언 그랩에다가 agitation까지 기네. 이게 토구가 실수한 이유가 뭐냐면은 바베 캔슬이 없을 거예요. <laughs> 토구가 실수한 이유가 나 이제 첫 번째 걸린 거란 말이야. 애들 이제 치료 다 했죠. 이러면은 생존자들이 조금만 다 하면은 어 일 킬로 끝날 수 있어요. 약간 약간 너무 욕심부렸어. 막 아 얘도 얘도 잡아야 되고 얘도 잡아야 되고 뭘 잡아야 되지 하다가 결국에는 제일 잡지 말아야 되는 생존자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그 진작에 저기 끝에 있는 클로뎃을 잡았으면은 게임이 터졌단 말이야. 쟤는 이번에 걸면 죽으니까. <laughs> 근데 얘 잡고 쟤 잡고 하다가 완전히 엉망됐어 지금. 캠핑까지는 아니고 캠핑 안 할 거야 아마. 나를 캠핑하면은 망한다는 거는 일랭이라면은 당연히 아는 사실이거든. 캠핑하네? 캠핑 하려다가 또 안 해요. <clears throat> 자, 다시 치료받고요. 여기 오른쪽에 여발전기 킬까? 키기 어렵긴 한데. 삼 픽도 한 번도 안 걸리지 않았나? 지금 다 골고루 잡고 있어. 약간 크리스마스라서 산타 같은 느낌으로 골고루 잡고 있어요. 자, 돌려. 발전기 세 개가 약간 되게 위치가 안 좋긴 하네. 그러면 우리가 좀 힘들지. 이거 저격 날라오려나? 저격 날라오네. 살렸고. 우리 이거 발전기 돌려주고요.
아, 무서워 죽겠네. 아니 여기 뭐 나온 게 없어가지고 <laughs> 겁만 번지지를 하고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 근데 여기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로. 판자를 쓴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알기로는 없거든. 판자 저쪽 제가 죽은 데서 하나 써긴 했는데 그거 말고는 여기 두 군데 다 안 나온 걸 거야 아마. 죽었다. 아, 드디어 한 명 죽었다. 이러면 불리해지는데. 이 사이에 한 명 하나 켰어야 되는데. 근데 발전기가 보니까 다 뭉쳐 있어가지고, 게다가 아니 뭐 판자라도 있으면은 모르겠는데 판자가 전혀 없어요. 이거 좀 흩어져야겠다. 그러면 게릴라 작전으로 간다. 살릴라 작전으로 간다. 여기가 안전지, 그나마 쓸 수 있는 안전지대거든. 삼발전기만 캠핑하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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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당신의 안 맞음, 잘 맞음으로 대체돼. 잠깐만. 저기 갈고리 지금 딴 데다 걸 거거든? 이거 켜진다, 이거. 켜진다, 이거 켜진다. 아니야, 안 켜진다 보네. 바로 튀는 거 보면 안 켜지는 거예요. 어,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켜졌다. <laughs> 싱글벙글. 자, 이러면은 몇 명 탈출인가인데. 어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저기 저격 맞았나 본데. 지금 저러고 보니까, 지금 오도방정 떠는 거 보니까 아, 저격, 저격 맞은 것 같아요. 온다. 숨어. 최대한 멀어져. 기어가는 거 아니지?
아이고, 왜 판자가 없어요? 업혀간다. 됐어. 아이고, 죽었는데? 뭐가 없냐? 허. 아, 안 갔어. 당신의 출발 너무 늦었다. 간보기, 간보기엔 간보기. 그 간보기 죽음으로 대체되었다. 치료하다가 늦었네. 그러다 죽죠? 그쵸? 토구 잘한다고? 아, 나 진짜 잘하는 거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방어할 수단이 없어요. 뭐 온맵에 걸쳐서 판자가 아무것도 없잖아. 뭔가 방패는 주고 싸워보라고 해야지. <laughs> 내가, 내가 토구 상대로 판자 하나는 내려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네. 게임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나 단 한 개도 판자 안 내려봤을걸? 진짜로? 나 판자를 게임 시작하고 단 한 번도 안 내려봤어. 영판자, 영판자. 진짜 억울하다 진짜. 판자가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한, 한 두 개 정도는 부서지는 흔적이 보이는데 나머지는 안 떴고요. 너무 억울해, 너무 억울해. 아, 뭘 좀 주고 하든가. 에? 뭐가 없잖아요. <laughs> 판자가, 판자가 하나도 없잖아 이게 봐. 야, 이거 뭐 타이어밖에 없어, 타이어밖에. 원래 이런 데도 다 판자가 떠야 되는 구간인데, 그러니까 이게 랜덤입니다. 랜덤인데 이 무슨 철제 구조물이 나오면은 판자가 없어지는 그런, 그런 랜덤 형식인데, 이거 이렇게 나오고 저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서 다 무슨 판자가 없나봐요. 지금 여기도 이제 원래 판자가 나와야 되는 구간이거든. 근데 안 나오잖아. 원래 저기 지금 자동차랑 타이어 사이에 판자가 나와야 돼요. 여기 지금 내가 보는데 사이에. 근데 여기도 없고 뭐 없어 뭐가.
야, 야, 말라 죽는다. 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뻐기자. 됐어.
크리스마스 기념 항상 고통받는 살인마들을 위한 엔티티님의 깜짝 선물.
판자. 나 그래도 판자 하나는 쓰고 죽는다. 나 진짜 억울하다. 이대로 죽으면. 진짜 인정 아닙니까? 판자, 나 게임 시작하고 판자를 하나도 안 쓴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게임, 그것도 게임 짧게 한 것도 아니고 한 십 분은 한 것 같은데. <laughs> 나 이거 그냥 죽을 것 같으면 이거 내리고 죽을 거야 그냥. 판자 하나는 썼다 하고. 진짜로. 누가 폐차장 아니랄까봐 차밖에 없고 타이어랑. 치료 실패하면 소, 살인마한테 소리 가요. 아, 이 판자도 내가 못 쓰겠네. 여기 부서졌나? 부서졌네. <laughs> 정말 재밌는 게임이야. 판자를 짝 어딨지? 개구멍 여기잖아. 판자 있다. 너 판자 없이 한번 당해볼래? 너 진짜 판자 없이 한번 당해볼래? 아, 여기 자꾸 걸려. 제발, 제발. 산타다 내가 바로. 이게 내 생애 첫 판자다. 아, 드디어 썼다. 너는 끝났다. 넌 끝났어.
살아살아 물결표 역시 살구님 방송은 남은 치킨과 무국물 한잔 하면서 봐야 제맛이죠.
어디 소리 나는 거지? 여기구만. 야, 맞았어. 하지만 등풀이가 터지면서 빨라진다.
아. 됐어. 호우! 판자 하나 쓴 남자의 일대기. 에? 이게 말이 됩니까? 십 분 넘게 게임하고 판자 하나 쓴 게? <laughs>
산타는 선물을 주는 게 아니라 죽음을 준다.
폭죽도 줬어. 아, 힘들다.